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안뉴스입니다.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천안시에서 한중 해저터널 국제 세미나가 개최되었습니다. 천안함 피격 8주기를 맞아 46용사 추모 행사가 있었습니다. 2018 상반기 천안시 구인구직 만남의 날 행사가 열렸습니다. 2018년 학부모 건강먹거리 지킴이단 발대식이 있었습니다. 오늘 미술관 프로젝트 제1회 천안 색깔 무지개가 도시 곳곳에서 펼쳐졌습니다. 이상 주요 뉴스입니다. 한중 해저터널 국제세미나가 12개 시군 주민 등 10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시청 봉서홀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세미나는 중부권 동서횡단철도 건설 사업이 본격 추진되고 있는 가운데 한중 해저터널과 중부권 동서횡단철도를 연계하는 방안을 모색하고 사업의 당위성을 확보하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한중 해저터널을 통한 새로운 철의 실크로드 건설을 주제로 식전 공연, 개회사, 기조발제, 초청 강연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오늘 세미나를 통해서 한중 해저터널 건설이 친환경 교통수단으로서의 철도가 가진 미래의 가치와 중국, 러시아 등 해륙 철도 연결을 통한 국가 발전을 위해 획기적인 제안이 되길 기대합니다.
천안시가 이와 같은 의미 있는 일에 중심에 섰다고 하는 것 매우 기쁜 일이고, 오늘 시민 여러분들이 이런 의식으로 함께 만나는 귀한 국제 세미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날 세미나에서는 윤건종 선문대학교 교수가 기조 발제자로 나서 한중 해저터널의 최적 노선으로 충남 서산시 대산항에서 중국 산동성 웨이하이시 구간을 제안했으며 한중 해저터널이 건설될 경우 한국이 새로운 실크로드의 중심이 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김상환 호서대학교 교수의 한중 해저터널 건설기술 고찰 및 발전 방안에 대한 주제 발표가 진행되었으며 중국 칭화대 리슈강 교수는 한반도와 중국, 유럽 등을 잇는 일대일로가 도로와 철도로 연결돼 슈퍼 동북아 경제권의 중심에 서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한중 해저터널 사업은 약 122조 원이 소요되는 대단위 사업으로 새로운 국제교통망 형성과 철의 실크로드를 여는 획기적인 제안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천안시에서 천안함 피격 8주기를 맞아 46용사 참배 행사를 가졌습니다. 천안함 피격 8주기를 맞아 천안시에서는 호국 영웅들의 숭고한 희생정신을 기리기 위해 태조산공원 추모비에서 추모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구본영 시장과 각계각층 인사들이 참석한 가운데 이날의 행사는 천안함 46용사에 대한 헌화, 분향, 묵념의 순으로 이어졌습니다. 천안시는 지난 2011년 애국용사들의 충절을 기리기 위해 태조산공원의 천안함의 7분의 1 크기의 모형과 서해의 숭고한 불꽃이라는 추모비를 제작해 매년 추모식을 열고 있습니다. 2018 상반기 천안시 구인구직 만남의 날 행사가 시청 대회의실에서 있었습니다. 이날 행사는 기업과 구직자의 직접 만남을 통해 맞춤형 취업 정보의 장을 마련하고자 열렸는데요. 건일제약, 주식회사 대성하이테크, 한화갤러리아 등 천안시 소재 13개 기업들이 참여하여 연구원, 생산관리, 영업관리 등 124명의 직원 채용을 위한 현장 면접과 천안고용센터, 한국자산관리공사, 천안여성새로일하기센터 등 일자리 관련 유관기관들도 함께 참여해 구직자를 위한 여러 지원 제도 안내와 취업 컨설팅도 진행됐습니다. 천안시는 2018 상반기 구인구직의 날을 통해 중소기업의 인력난 해소와 취업률 향상, 직접적인 고용 촉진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2018년 학부모 건강먹거리 지킴이단이 발대식을 갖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천안시는 학교 급식지원센터 운영에 따른 사업 실효성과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 학부모 건강먹거리 지킴이단을 구성하고 발대식을 가졌는데요. 이날 발대식에는 이필영 부시장, 학부모 지킴이단, 천안시 학교 급식지원센터 관계자 등 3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위촉장 수여식 등이 진행되었습니다.
예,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그 학교 급식지원센터에 대한 그 사업이 제대로 되고 있는지, 먹거리는 뭐 질 좋은 먹거리가 제대로 안전하게 이렇게 잘 공급이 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모니터링 좀 하고 위생점검 잘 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직접 애를 키우시는 이제 학부모 입장에서 부모님 입장에서 이제 관심을 갖고 잘 챙겨주시는 역할을 하는 거로 제가 말씀을 들었습니다.
학부모 건강먹거리 지킴이단은 학교급식 지원 정책 운영에 대한 평가, 식재료 공급 과정 모니터링, 공급업체 위생점검 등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는데요. 올해는 시청과 학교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을 받았으며 관내 유치원, 초중 고등학교 학부모 24명으로 구성돼 내년 2월까지 활동하게 됩니다. 한편 시는 학부모 건강먹거리 지킴이단 운영을 통해 안전하고 건강한 급식문화 정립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미술관 프로젝트의 제1회 전시인 천안 색깔 무지개가 도시 곳곳에서 펼쳐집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천안 어디든 오늘 가면 그곳이 곧 미술관이라는 의미의 오늘 미술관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마련됐는데요. 천안시 거리 곳곳에서 펼쳐지는 공공미술 전시를 통해 일상에서 누구나 참여하고 관람할 수 있는 생활 밀착형 거리 예술입니다.
이 오늘미술관은 향후 10년 동안 운영할 계획이고요. 매년 개최되는 전시는 공원이나 광장, 거리에서 공공미술 프로젝트로 이루어지고요. 여기에는 시민들이 작가로 참여하는 사업입니다.
이번 행사는 천안시 4개 대학 200여 명의 대학생들이 직접 참여해 남산공원, 상명대 삼거리, 천안시청 등 주요 10개소를 선정, 다양한 색의 천을 이용해 꾸미게 되며 전시는 오는 4월 말까지 진행됩니다. 시는 향후 지역 주민들의 참여를 유도해 하나의 생활예술문화로 정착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생생정보입니다. 천안시 동남구에서 2018 공동주택 찾아가는 입주자 교육을 오는 4월부터 실시합니다. 입주자 교육은 올바른 공동주택 관리 문화와 투명한 관리 운영을 위해 추진되는데요. 교육 대상은 관내 300세대 이상이거나 150세대 이상 엘리베이터 설치 아파트 또는 중앙 집중 난방 방식의 89개 의무관리 공동주택 단지의 입주자 대표회의 회장, 관리사무소장, 입주자 등이며 교육은 4월부터 매주 수요일에 진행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동남구 도시건축과 주택팀으로 문의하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천안시 쌍용도서관에서 2018년 한 해 동안 시민이 함께 읽을 올해의 책을 선정하기 위해 책을 추천받고 있습니다. 시민 독서 릴레이는 시민들이 직접 추천한 도서 중 선정된 도서를 함께 읽고 토론하는 독서 운동인데요. 오는 4월 19일까지 천안시 도서관 홈페이지 또는 관내 10개 공공도서관에서 도서를 추천을 받으며 천안 시민이면 누구나 추천할 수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천안시 도서관 홈페이지를 참고하거나 쌍용도서관 사서팀으로 문의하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천안시에서 관내 주요 23개 산의 등산 노선도와 이야기가 담긴 산행지도 책자를 발행했습니다. 책자에는 천안에 있는 다양한 산 이야기와 함께 등산을 즐길 수 있는 추천 코스와 등산 안내도가 담겨 있는데요. 시는 산행지도 책자를 민원실과 읍면동에 비치하고 산악회 등 각종 단체에 보급할 계획입니다. 천안시 홈페이지 이북 자료관에서도 산행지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산림녹지과 공원조성팀으로 문의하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천안시 감염병 대응센터에서 최근 태국에서 광견병 발생이 증가함에 따라 태국 지역을 여행하는 시민들에게 공수병 예방주의를 당부했습니다. 공수병은 개, 고양이 등 광견병에 걸린 동물에 물리거나 할퀸 상처 부위에 타액이 침투해 감염되는 질환인데요. 치사율이 높기 때문에 감염된 동물에 물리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해당 지역을 여행하는 여행객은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데요. 야생 유기동물과의 접촉을 피하고 교상을 당한 경우 신속한 처치를 통해 치료해야 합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감염병 대응센터 감염병 대응팀에 문의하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천안문화재단은 한빛미술관 삼거리 갤러리에서 오는 31일까지 자기 합리화전을 개최합니다. 이번 전시는 작가 미상의 개인전으로 내가 무너지지 않기 위해 지지하는 꽃이라는 주제로 일상을 소재로 한 디지털 캘리그라피 형태의 다양한 그림 일기 50여 점이 전시됩니다. 전시 관람은 삼거리 갤러리에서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가능하며 관람료는 무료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천안문화재단 생활문화팀으로 문의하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취업정보입니다. 위본건설 주식회사에서 현장 공무와 대관 업무 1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월급 350만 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동남구 삼룡동 332-1번지입니다. 주식회사 동진 천안공장에서 자재, 구매, 물류 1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연봉 3천만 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서북구 2공단 8길 51입니다. 주식회사 JT에서 전자제품 제조기계 설치, 정비원 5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연봉 3천만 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서북구 직산읍 사산단 3로 135입니다. 주식회사 신라정밀에서 공작기계 조립, 검사원 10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월급 270만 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동남구 수신면 오산단로 186입니다. 큐브에서 자동화 설비 현장 작업 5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시급 7,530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충남 아산시 음봉면 산동로 80-17입니다. 천안시에서는 지역기업들의 원활한 기업 활동을 위한 지원의 일환으로 무료 채용 지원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천안시 일자리 종합지원센터 채용 지원 담당자에게 문의 바랍니다. 꽃샘추위가 기승을 부리는 3월의 막바지입니다. 일교차가 커서 환절기 질환에 걸리기 쉬운데요. 이럴 때일수록 건강관리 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천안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